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둘러선 군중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라고 명령하셨다. 그때 한 율법학자가 다가와 예수님께 스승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그분의 제자들 가운데 어떤 이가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언제나 들을 때 우리가 이 마음이 먹먹해지는 그러한 귀절이죠. 그렇죠? 우리는 우리들 자신에게 나를 죽이려고 세상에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은 없는데, 예수님은 당신을 죽이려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생을 공생활을 하시면서 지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고 말씀하시는지, 그들은 계속해서 음모를 꾸미고 계획을 세우고, 그들은 모든 권력을 다 가진 자들이고 모든 힘을 다 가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사람들은 말하자면 오늘날 따지면 입법, 사법, 행정 모든 권한을 다 가진 사람들이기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느끼게 되고, 또 그분은 당신이 겪어야 될 예루살렘에서 어린 양으로서 바쳐져야 될 길이 그분이 가야 될 길이고, 예루살렘에서 또한 <clears throat> 갈바리아에서 골고타 해골산에서 당신이 바쳐야 될 <clears throat> 그러한 것이 당신의 삶이기에 그분은 그 일을 완수할 때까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머리를 기댈 곳이 결국은 십자가에서 못 박힐 때, 그리고 거기서 숨을 거두실 때, 거기서 마지막으로 그것이 당신이 영원한 안식을 얻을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머리를 기댈 곳이라는 것이 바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그분이 머리를 기대고 쉴 자리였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교부들은 이렇게도 해석합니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도 보금자리가 있다. 우리 영혼에 예수님이 머리를 기댈 곳이 없고 오히려 여우들이 내 안에 우리들의 영혼 속에 굴을 파놓고 있고 하늘의 새들은 공중의 영들처럼 공중의 영들이 내 안에 와서 보금자리를 만들어 놓고 있는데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들 안에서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이 내 안에서 그분은 떠돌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그러한 우리 교부들의 해석은 또한 더 우리들의 마음을 찌르고 교부들의 해석이 더욱더 우리들의 마음속에 깊이 와닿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clears throat> 제자 가운데 어떤 이가 주님의 부르심을 살기 위해서 그분을 따르려고 애를 쓰고 있었고 마침 아버지의 초상이 났기 때문에 먼저 초상을 치른 다음에 그분을 따라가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너는 <clears throat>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그랬습니다. 예, 두 가지 죽음이 있는 것 같아요. 죽은 사람들, 분명히 살아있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을 죽은 사람이라고 했고, 또한 죽은 사람의 또한 죽음, 두 가지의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에게는 그것이 무의미한 일이다 하는 거죠. 우리는 <clears throat> 무엇이 생명의 길인가? 바로 주님께서 나를 따라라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죽은 이들의 삶을 벗어나는 것도 바로 나라고 하는 예수님이고, 죽은 이들의 삶을 따라서 걷지 않는 것도 그분 나이신 영원한 <clears throat> 나이신 그분을 따라서 우리들이 사는 삶입니다. 예. 그분의 말씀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것을, 좋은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따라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따라라는 이 말은 그리스 말로 <clears throat> 켈레우테오예요. 근데 아라는 말하고 켈레우테오라는 말이 붙어진 말인데, 이거는 켈레우테오는 켈레우토스라는 그리스 말로 이게 뭐냐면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 말로 아켈레테오라는 길을 따른다는 말은 결국은 길을 따라서 이런 뜻이에요. 길을 따라서 가는 겁니다. 우리는 얼마나 쉽게 그분을 따르는 길을 벗어나는가. 그렇죠? 동방교회의 기도, 가장 간단한 기도이면서 가장 힘 있는 기도가 <clears throat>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왜 <clears throat> 그런 기도를 했을까? 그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뭐 우리 일생 동안에 우리들의 삶, 우린 급하면 평상시에는 저기 하다가도 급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죠. 그것이 바로 <clears throat> 교부들은 그것이 한순간에 우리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매일매일의 삶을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을 때 얼마나 쉽게 내 삶 속에서 예수님이 없어지는가, 내 안에서 얼마나 쉽게 하느님이 없어지는가를 또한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 동방교부들은 그래서 내가 숨을 쉬는 것보다 더 자주 주님을 기억하라 그랬어요. 숨을 쉬는 것보다 더 자주 그분을 기억하는 방법은 늘 기도하라 하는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숨을 쉬면서 그분을 기도하는 방법이었어요.
오늘 우리는 <clears throat> 주님께서 나를 따라라 이렇게 말씀하시기에 우리는 그분을 따르는 것은 어떤 한 사건에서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그분을 따르도록 우리는 부르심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생각으로도 우리들의 계획으로도 우리들의 보는 것으로도 우리들의 모든 영역에서 그분을 우리들이 따르도록 우리가 부르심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clears throat> 높은 부르심, 또 이렇게 거룩한 부르심, 이렇게 아름다운 부르심을 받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당신을 영원한 아름다움이요, 영원한 거룩함이요, 영원한 진리요, 영원한 선이신 그분을 우리가 향해서 따라서 가도록 우리가 부르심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하며 오늘 하루 그분을 따르는 삶으로 우리가 힘차게 나아가도록 합시다. 아멘.
아멘.